반갑습니다. 백노무사입니다. 이번에는 연차수당 지급 관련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20년 2월 1일부터 21년 1월 31일까지 정확하게 1년 계약하고 이제 근무하시고 그만두시는 분이신데, 21년 1월 31일이니까 이제 이미 계약이 끝났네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질문, 21년 2월 1일 기준으로 날짜로 퇴사 시 연차수당 하나도 사용 안 했는데 26개 지급하는 거 맞나요? 라고 했을 때 답변, 네, 맞습니다. 일단은 연차휴가가 발생이 되려면 상시 5인 이상 사업장에 해당이 돼야겠죠? 상시 5인 이상 사업장에 해당이 되고 본인의 소정 근로시간이 일주에 15시간 이상이어야 합니다. 자, 이 두 가지 요건 만족을 하고, 그리고 그동안 이제 쭉 출근을 제대로 하셨으면 28개 최대 발생이 되는데, 밑에 쭉 보시면 이분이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대부분 내용이 다 맞고요. 자, 입사하고 다음 달부터 한 달에 하나씩 발생, 이렇게 해서 11개. 그 다음에 1년을 정확하게 마치고 퇴사일날 15개. 네, 이렇게 발생이 되는 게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래서 11개 플러스 15개, 그래서 26개가 맞고요. 네, 밑에 이런 내용들 정확하게 잘 이해를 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로 계약했을 때 이제 그 두 번째 질문인데요. 이렇게 정확하게 1년을 계약을 하고 연차휴가 하나도 사용 안 해서 26개 연차수당 받으시고, 그 다음에 또 바로 이어서 1년을 또 바로 이렇게 계약을 하셨대요. 1년간 또 갱신을 한 거죠. 자, 이런 경우에 궁금하신 게 이제 최초 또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서 한 달에 하나씩 연차휴가 발생되느냐 라는 질문이신데요. 자, 이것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계약을 두 번째 하셨지만 이것은 그냥 갱신한 거예요. 그래서 최초 입사하고서부터 계속 근로를 한 것이기 때문에 다시 재입사한 것이 아니다. 재입사가 아님. 그리고 단절됐던 것도 아니죠. 단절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계속 근로를 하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이분 1년, 앞으로 1년간에 대해서 26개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몇 개가 발생이 되느냐? 이때는 15개만 발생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11개 발생이 되는 거는 최초 입사하고 11개월 동안에만 그래요. 우리 11개는 최초 입사하고 11개월 동안만, 이때만 발생이 되니까 두 번째 갱신했을 때는 발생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1년 후에 15개 발생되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2년 후에 15개 발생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15, 15, 16, 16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발생이 되시는 거고요. 자, 이렇게 갱신을 했는데 퇴직금 지급하면 되나요? 안 되죠? 네, 퇴직금도 받으시는 게 아니고요. 퇴직금은 실제로 퇴직했을 때, 네, 2년 계약이 완전 마무리됐을 때 그때 2년치 퇴직금 받으시면 되고요. 이때 퇴직금 계산은 2년 퇴직하고 나서 여기 보시면 뭐 23년 1월 31일까지 했는데 이건 오탄 것 같아요. 22년 1월 31일까지, 네, 2년이 마지막이죠. 그러면 내년 1월 31일, 네, 그때 이후에 2년치 퇴직금을 받으시면 되고, 그 당시에 최종 3개월 임금으로 이제 평균 임금 계산해서 퇴직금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거의 대부분 이제 정보를 제대로 알고 계시고요. 네, 뭐 상당히 뭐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고, 다만 두 번째는 26개 또 발생이 되는 게 아니고 15개만 발생이 된다는 점, 그 부분만 네, 잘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